자, 안녕하세요. 제주 데빌입니다. 서울 동대문 가정에 독립된 하나의 바다죠. 물잡이 마치고 live algae, coral algae가 이쁘게 꼈죠. 자, 짠! sump 공개합니다. 업그레이드하고 지금 공개하는 겁니다. 이때 당시에. 벌써 이게 10년도 넘었죠. 자, 여기는 이제 냉각기. 엄청 복잡해요. 모르는 사람들이 보면은. 자, 이자 루드왕, 수초왕입니다.
미키마우스.
자, 미키마우스.
꼬리에 미키마우스 얼굴 있습니다.
꼬리에 미키마우스 모양이 있어서, 자, 어종이 미키마우스입니다.
미키마우스.
자, 요번에는 이자 청경어항입니다.
그리고 두둥.
청경어항. 자, 유목 넣어주고요.
청경.
마찬가지로 해초도 넣어주고 열대어들이 이렇게 넣어놨죠.
오늘 완성한 청경화. 아따.
자, 이렇게 군집해서 다닙니다. 정말 아름답죠? 자, 그렇습니다.
떼지어 다녀요, 물고기가.
군집. 제가 덩치에 안 맞게 이런 거 좋아해요. 이렇게 보시면 배도 있죠. 배도 이렇게. 자, 요번에는 아크릴 어항의 혈액무들입니다.
하는
이 어항 제가 1호죠, 1호. 제일 처음에 구입해서 여기에서 열대어 이제 짬뽕 어항으로 시작해갖고 이렇게 된 겁니다. 자, F5 물고기 어항이죠. 자, 민어. 저 진짜 오래 키웠어요. 3년인가 4년인가 5년 오래돼가지고 엄청 오래 컸던 물고기입니다. 상어도 키우고.
조용해, 샤넬.
자, 다시 해수어항. 자, 물생활 진짜 끝판왕 했죠? 자, 이거는 벽걸이 어항인데 자작으로 만들었죠. 주문해가지고 대나무 이렇게 심고 열대어들 이제 많이 키웠습니다. 나중에 디스커스도 이렇게 키웠었는데 그건 나중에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 와, 진짜 추억이네요.
조용해.
진짜 이거 실물로 보면 진짜 이뻐요. 길어가지고 군집해갖고 이게 왔다 갔다 하면 이렇게 보고 멍 때리고 있으면 물생활 하면은 정신 건강에 좋죠. 그나저나 샤넬이 저놈은 왜 이렇게 짖는 걸까요? 왜 저러는 걸까요, 과연?
샤넬, 왜 짖어?
자, 우리 집 쫄병 샤넬이, 얘도 이때 당시에 젊었네요. 애기 때, 한 살 때.
짖지 마. 일로와!
자, 데빌이 메인 수조에서 이렇게 사진 찍었죠. 자, 시집간 우리 누나랑 샤넬이. 자, 수조 진짜 크긴 크죠. 물 진짜 깨끗하죠. 자, 눈썰미 좋으신 분들은 아실 건데 이때는 sump 업그레이드 전이죠. 자, 친구 대현이. 자, 대현이 결혼식 때인가 이때가? 자, 이마령 씨랑 싱크로율 데칼코마니죠. 데칼코마니. 이거 싫어하는 내 친구가 싫어하는데 어쩔 수 없어요. 자, 구독과 좋아요.
헤헤, 데칼코마니.
내 친구. <laughs>